자, 그러는 가운데 실비가 일단 부시도가 있긴 합니다.
끌어들이고 싶은 것 같은데 뭐라도 빼면
예. 타이트 먹이 같이 가면 거리가
이게 그러니까 당장은 CC가 없어가지고 그냥 때려서 예, 때려서 근데 이게 순간 폭딜이 들어가면서 리엔즈 입장에서 원래 좀 맞다가 드리블할 생각이었는데 방어적으로 플레이해도 됩니다.
예. 리엔즈 쪽? 잡았네요. 예. 그렇군요.
이거 혹시
또 갑자기
근데 그래서 그리고 박격에 묶어놓고 바이탈!
맞고 그래도 반야! 받아쳤어요.
바이탈 사인 쫙쫙 올라갑니다.
그렇습니다.
뛰기 시작했어요.
상대 바이탈은 맞습니다.
예. 아, 순간 쏘면서 빠지는 그 회피 기동이.
그러니까요.
그리고 실비 세거든요.
그래서 밀어내고 연결 넘어가고 일단은 빠지고 예, 오라 좋아.
실비 세거든요. 농심 피터의 회피 기동. 좋아. 농심 레드포스.
레드포스 아닐까요? 오 때리고 공격이에요 바이탈.
오, 바이탈에 엄청 쌓아주고 아야!
아야!
카사딘이랑 잭스가 다
근데 이거
1대1 1대1 1대1
이거
바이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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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만 피하면 다 잡히는데요?
바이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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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바이탈 사인 최상.
나 바로 싸움 볼게.
이야.
아무도 궁 없고요.
그렇죠.
오른궁을 오히려 지금 사일러스가 들고 있어서
아칼리 빠졌고요.
네.
지금 궁극기 모두
어떻게 박수?
그렇죠. 누가 기론의 메탈에 오늘 그렇습니다.
장착되어 있는 젠지, 앵그리 젠지.
너는 너네 못 막아.
그렇습니다. 마지막 수도 없다.
근데 그래도 바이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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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바이탈 앞으로 들어가서 바이탈 제리 바이탈 트리플
아, 띄우고 타고 놓아줘. 가라. 가라. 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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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탈. 아, 연기. 하나 더 잭, 트리플 가자. 도란 어딨어? 대박. 와, 농심 레드포스.
에!
스러울 수밖에 없는 양팀.
피에스타가 도는데
애니가
근데 이게 만약 또 일단 서로 위치 파악은 되니까
예, 덧 이때 해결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 강타 싸움이 너무 중요해질 수도 있겠는데요?
빌러 먹니까
그렇죠. 그 가요 가요.
예, 영혼 강타 싸움 근데 좀 무섭지 않나요?
치는데 이거 마법 공학기를 봅니다.
왔다 갔다 와!
자, 그리고
실비가 먹었어요.
일단 상대가 반응은 했어요.
잘 피했고요.
근데 다음 전투.
근데 일단 조냐 때문에 넘어갔어요.
더 가요.
바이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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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탈
자, 더 때렸습니다. 일단은 제거했죠, 클로저를.
바이탈
키버가 앞에 있었거든요.
근데 든든과 버드로 싸움 든든이요.
든든, 일단 나오고, 든든 나오고,
바이탈이 들어가서
든든 뒤로.
든든 살았어요.
아니 바이탈이
살았어요. 그래서 위에 바이탈.
바이탈.
아니죠.
네.
네. 그리고 잭스도 턴을 많이 썼는데 예. 아파요. 미니언 대포 미니언 아파요.
예.
대포 미니언 아파요.
어이구.
저 사이러스 킬 하면서
아, 아파요.
바이탈이.
그래서
와! 농심 그러면 그 다음
근데 이 다음 설마
뛰는데요.
농심.
매운맛.
자, 그러니까 브리온은 대치가 안 되는 조합이에요.
오, 그렇죠.
네, 자연스럽게 자리를 줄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일단 가둬놨는데
든든이 뒤, 든든이 위치는요?
근데 정리야.
예, 그래서 정리야, 그래서 피터가 피터
던지렸어요.
피터
슈빵 들어왔죠. 그리고 헤라 전사, 모걸 전사, 농심이 그림을 예술로 그리는데요.
농심!
피터 진짜 장난 아니네요.
이야! 아니 어떻게 이런 한타 집중도가 말이 안 되는데요 지금?
그리고 용심이라 농심이 한번 빨리 뽑아야 되겠고요.
또 번호표 울리면서 들어오세요.
설마 한 번 더 이거 당하진 않겠다 농심이?
아, 근데 이게 싸움 상황에서 아펠리오스가 근데 이거 살짝 빨렸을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이게 대치 싸움에서 예, 지금 아파요, 아파요. 이거 좀 아픈데요, 아픈데요.
예, 아펠리오스가 치는 상황이 나면 안 됩니다.
신나다 터지는데요, 이거.
네, 바이탈이 한번 신난다!
그러면서 이제는 신난다.
라면 한 사발 먹고
신난다! 농심!
몰아붙여.
라면 완성됐습니다!
터지게까지.
나이스!
Triple kill.
1번 테이블 라면 나갑니다!
와, 선수할 때 자주 나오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 평타 치게 되면 상대방이 반응할 수 있게 돼요.
예.
일단 체력 같은 거 바탕으로 한번 봤는데 나르.
용싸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예, 오히려 조이고요.
비니가 자, 실비 쫓아가는
비니가
실비
다리기.
앞에 긁으면서 들어갈 수가 있고, 제리가 그러면서 되면서
파이팅. 제리가 왔어요. 바이탈.
네.
바이탈이 이어갑니다.
해나 혼자 있고요. 더블 킬 간다. 넘어가면서 트리플 킬.
가져가네요. 와.
야, 이거 보여줘라!